안녕하세요. 이 시간에 소개할 고사성어는 우생마사입니다. 우생마사 한자를 보시겠습니다. 소 우, 살 생, 말 마, 죽을 사입니다. 수영을 잘하는 말은 죽고 수영을 못하는 소는 산다. 순리대로 행하면 살고 거스르면 죽는다라는 내용입니다. 이 말은 고대 전쟁사 또는 사냥 그런 기록에 등장합니다. 우생마사에서 두 번째 생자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이 생자는 갑골문을 보면 땅 위로 새싹이 돋아나는 모습이 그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생자는 본래 나서 자라나다, 돋다라는 뜻으로 쓰였었습니다. 새싹이 돋아나는 것은 새로운 생명이 탄생했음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이 날생자는 태어나다나 살다라는 뜻을 갖게 되었습니다. 커다란 저수지에 말과 소가 동시에 빠지면 둘 다 헤엄쳐서 육지로 나온다고 합니다. 말은 헤엄 속도가 훨씬 빨라 소 두 배의 속도로 헤엄을 잘 쳐서 먼저 나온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장마기에 큰 물이 지면 이야기는 달라집니다. 갑자기 불어난 물에 소와 말이 동시에 빠지면 소는 살아서 나오는데 말은 익사를 한다고 합니다. 그 이유는 말은 헤엄을 잘 치지만 강한 물살을 이겨내려고 물을 거슬러 헤엄쳐 올라가려다가 물살에 밀려서 후퇴를 반복하며 제자리를 맴돌다가 지쳐서 익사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소는 절대로 물살을 거슬러 위로 올라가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냥 물살을 등에 지고 같이 떠내려 갑니다. 저러다가 죽지 않을까 생각하지만 떠내려가는 와중에 점점 강가를 향해서 내려갑니다. 그렇게 내려가다 보면 얕은 강가에 발이 닿게 됩니다. 살다 보면 아무리 애를 써도 일이 꼬이기만 할 때가 있습니다. 일이 꼬일 때일수록 흐름을 거스르지 않고 순리대로 살아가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순리대로 행하면 살고 거스르면 죽는다라는 우생마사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늘 건강하시기 바랍니다.